홈페이지 참조.
새로운 지금이 필요할 때 Make your state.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 자주 나오는 멘트가 있죠. 알면서도 매번 긴장되는 바로 그 말이요. 이번 대결의 승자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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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고 후에 계속됩니다. 두둥 피. 또 건강검진 결과지를 받아볼 때도요. 문장 하나에 괜히 두근두근 가슴이 떨리곤 합니다. 귀하의 건강검진 검사 결과는 이상 소견 없습니다. 아니 그냥 정상 이렇게 짧게 쉽게 빨리 얘기해주면 안 되는 건가요? 긴장감이 주는 설렘도 물론 존재하지만요. 간단하고 명확한 표현이 더 좋을 때도 많습니다. 혹시 지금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너무 뜸들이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얘기들만 나누기에도 하루가 모자라니까요. 데이식스의 키스 더 라디오. 안녕하세요. 저는 DJ 영케이입니다.
오케이. 왜 안 되는지 내게 말 좀 해줘. 그만돼도 돼 세상에 잣대 남들에겐 그렇게 착하게 구는데도 왜 난 너에게 그렇게.
데이식스의 키스 더 라디오 오늘 첫 곡은 어반자카파 빈지노의 Get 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데이식스의 영케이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저도 잘 모릅니다. 그렇지만 이런 식으로 뜸들이는 거 어떻게 보면 하나의 효과죠. <laughs> 우리의 기대감을 더 증폭시켜주고, 근데 그 기대감이 기대감이 될 때가 있고 그것 때문에 너무 고통스러울 때가 있어요. 빨리 지금 알고 싶은데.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 완결난 드라마, 뭐 솔직히 드라마를 많이 보진 않지만 무언가 완결난 거가 아니면 잘 안 보게 되는 게 있거든요. 기다림이 너무 힘듭니다. 그런데 이제 긴장감이 주는 설렘도 존재하지만 간단하고 명확하게 딱 이거다라고 얘기해주는 게 더 좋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뭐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말도 그냥 딱 이 한마디인 거거든요. 근데 가사에서는 또 이걸 이렇게 직설적으로만 쓰기엔 또 애매할 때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참 그거를 찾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지금 근데 요거 보면서 전 생각이 든 게 그 사랑해 라는 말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직설적이지만 또 굉장히 큰 힘을 가진 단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그 전에 커버를 했던 것 중에 태양계라는 가사가 있는데 거기에 그대를 향한 나의 이 어리석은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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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를 딱 이렇게 세 번을 반복함으로써 빵!
빵, 빵 이렇게 그 가슴에 탁 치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서 참 이 말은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이 힘이 언제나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좋게 씁시다. 김민지님께서 교수님 직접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저 과제하기 너무 싫습니다. 너무 어렵습니다. 살려주십시오. 엉, 엉이라고 보내주셨고요. 그럼 3763님께서 그럼 간단하게 말할게요. 치킨 먹고 싶다. 선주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망설이지 않고 데키라 사랑해요. 그리고 윤민서님께서 영디 예뻐요. 그리고 0539님께서 오늘의 하루 마무리는 영디와 함께하는 데키라! 우! 예! 자, 그러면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배송 지금 드림! 로켓보다 빠르고 샛별보다 신속하게 선물을 배달하는 남자 배송 K입니다. 주문이 들어왔네요. 박은정님. 배송 K, 저는 친구들이랑 만날 때 돌아가면서 점심값을 내거든요. 근데 참 희한해요. 제가 계산을 하는 날엔 요즘 뜨는 맛집이나 좀 가격대가 있는 힙한 음식을 먹으러 가게 되는데 꼭 친구가 낼 땐 싸고 저렴한 분식류를 먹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들어요. 배송 K, 이거 좀 별론 거 맞죠? 배송 K 힘 좀 주세요. 내가 낼 땐 비싼 곳을 가고 친구가 낼 땐 싼 데를 간다. 참 찜찜하고 별론데 그렇다고 친구 사이에 이런 얘기를 꺼내자니 좀 치사한 것 같은데 이런 일이 반복이 되면 친구 만날 때마다 불편하고 은정님도 계속 기분 별로고. 에이, 은정님한테 제가 쏠게요. 늘 핫하고 맛있는 메뉴 양대창 상품권 배송K가 바로 배송 갑니다. 이거 혼자만 먹기예요. 약속. 배송K 출동.
하지 그래 뭐 그게 참 당연한 듯이 어리석게 너에게만 맞춰왔던 게 날 괴롭히네. 마지막까지 외롭게 하늘 챙기지. 너 없다고 무너질 내가 아니네. 너의 품에서 벗어날래. 내 멋대로 살아갈래. 내가 맞춰야 돼. 매번 약속해. 매 이런 식으로 매일 반복돼. 나의 호의에도 너의 권리만 있다면 뭔가 잘못된 거지. 뭘 그렇게 놀래. 당연한 얘기.
오늘 배송 K씨는 <laughs> 김슬애님께서 송해 K, 신효진님께서 노래자랑 K, 그리고 김민지님께서 우렁차 K, K1220님께서는 쩌렁 쩌렁 K, 박하민님께서 웅변 K, <laughs> 아니 김규민님께서 경매 K, 이화정님께서 마감 세일 K, 저 먼치에서도 달려올 것 같아요. 그리고 2635님께서 오늘은 도레미파솔 K, 도레미파솔 솔톤으로 솔 K라고 하셨는데, 우렁차 K에서 성이 우렁이라 가지고 차 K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를 만나는 일 언젠간 꼭 오겠지.
예.
아까도 말했듯이 제가 원하는 저의 목소리, 그런 청량하고 상쾌하고 막 정말 젊고 <laughs>
네네. 아, 예. 네네. 아, 젊고, 예.
아, 젊고라고 말하면 안 되는데, 저한테 안 되는 것 같아요.
아니, 좋죠. 예. 아, 그래요?
<laughs> 신상이 들통나기 때문에.
<laughs> 아, 예.
아무튼 저는 그런 목소리 갖고 싶어요.
<laughs> 아니, 뭐냐면, 지금 만약에 부르게 되잖아요?
네.
바뀐 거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어디서부터 불러보는 게 편하실까요?
이 가사까지 주셨네요, 지금.
제가 검색을 했습니다.
아, 그런 거예요?
준비를 해놨었습니다. 처음부터.
여기 무서운 곳이네. <laughs>
<laughs> 어디가 편하세요?
어디서부터 해야 될까? 그냥 불러주시면 저도 따라 부를게요.
아, 그래요? 그러면 제가 제가 여기서부터 부를게요.
네. 네. 네네.
두드리고 계속 두드렸던 너를 왜 몰랐을까? 다친 내 마음 앞에 앉아 날 기다린 것도 말야. 와! 네, 영디와 폴킴 버전의 있잖아 듣고 오셨는데요. 사연을 이제 실시간 사연들을 다 만나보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 폴킴 씨한테 듣고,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러분, 폴킴 씨한테 듣고 싶은 한 소절 많이 많이 보내주길 바랍니다.
아, 무서워.
<laughs> 괜찮아요.
아, 좋아요.
괜찮아요. 네.
맘대로 한 번 더. 또 예를 들면 나를 보며 웃는 너, 집에 오면 반갑다고 내게 안기는 너, 비가 오지 않는 하늘, 늦은 밤 너와 함께한 드라이브, 이런 게 날 춤추게 해. Yeah. Dance with me baby yeah. 몸을 흔들어 yeah. 맘대로 자유롭게 옆으로 한 번.
야, 이거 굉장히 공감갑니다. 최종, 진짜 최종, 막 파일명 막 공지도 있었고, 막 이게 진짜 진짜 리얼 최종, 마지막 최종 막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 끝에 끝까지 가가지고 결국 컨펌이 나면 아, 너무 다행인 거고. 근데 <laughs> 마지막에 이게 진짜 최종 아니면 큰일이 다 최종 이라고 하시는 것처럼, 근데 어떻게 보면 노력의 결과들이고 이것들을 다 어딘가로 보내기가 참 힘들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제가, 그러니까 뭐 저도 정리정돈을 막 잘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자주 하지도 않아요. 그러나 바탕화면은 저는 그 정신이 없는 것보다 그냥 아예 저거 아이콘 자체가 한 3개? 막 이런 식으로밖에 없어. 사실 컴퓨터를 쓸 일이 크게 많이 없으니까. 근데 그것들을 폴더에 넣어놓는 게 어떨지, 예, 생각을 합니다. 선주님께서 와, 과제할 때 생각나네요. 아, 그리고 그것도 생각난다. 원필 씨 그 보면은 이게 바탕화면이 막 이렇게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어디 갔을 땐가 혼자서 <laughs> 폴더에다 다 끌어넣고 뭐 그랬던 경험도 있는데 그대로 쓰시더라고요. 거기에다가 추가로 자기만의 그 정리법이 있어요. 근데 이것도 그래서 함부로 자기만의 그 패턴, 그 원하는 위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막 정리해라 라고 하는 건 또 아닌 것 같아요. 강요도. 김정수님께서 이게 찐, 진짜 끝임, 진짜 끝임, 이게 진짜 최종 이라고 하셨고, 고영희님께서는 최종에 최종에 최종을 더해서 어머 깜짝이야. 그리고
밤 나의 목소리를 들어줘. 데이식스의 키스 더 라디오.
2021년 9월 29일 수요일 데이식스의 키스 더 라디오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오늘도 폴킴 씨와 함께 너무나도 즐거운 시간이었는데요. 제가 너무 짓궂었나 하는 생각이 살짝 들면서 사실 제가 또 굉장히 즐거운 저의 즐거움을 위한 시간이 아니었나라고 반성을 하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지금 굉장히 좋아하는 형의 노래 비를 한번 불러볼까 합니다. 비가 내리다 말다 우산을 챙길까 말까 TV엔 맑음이라던데 네 마음도 헷갈리나 봐. 와! 네, 오늘 끝곡으로 저희는 모트의 I Pray 준비를 했고요. 지금까지 데이식스의 키스 더 라디오, 저는 DJ 영케이였습니다. 오늘도 대나잇 하세요. Good night.